요거가 크죠. 이 원자력 발전소 건설 지원입니다. 결국은 이제 이 원자력 발전소를 크게 짓는다는 거는 인프라를 지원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말한 뭐 정부가 보증 쓴다 뭐 이 이야기가 채권 보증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원이라는 거예요. 지원. 그러니까 이게 되게 크죠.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수천억 달러 규모로 이걸 발표를 했거든요. 지금 건설을 지원하겠다는 거를. 해놓고 이제 대마 불사 이야기를 뭐 하지만 그러니까 뒤에서 지원 안 해주면 그냥 무너지는 거니까 미국이 지금 이게 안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요. AI 시대에 이제 에너지 위기죠. 특히 미국이 그래서 AI 산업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연산을 감당할 데이터 센터 누가 어떤 자금으로 이제 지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장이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고, 모건 스탠리는 뭐 아시다 총 자본 지출이 뭐 여기는 2.9조, 그 JP모건 5조, 뭐 엄청 늘고 그 모자라는 부분이 뭐 1조, 1.4조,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돈을, 그러니까 진짜 모자란 거 누가 되냐, 정부가 돼야 된다는 게 이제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수천억 달러는 이제 그 원자력이고 나머지는 뭐 다른 쪽이 되겠죠. 어쨌든 그런데 2028년까지 필요한 게 이제 36기가와트가 신규 전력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뭐냐? 정부는 돈은 찍어낼 수 있어도 에너지는 찍어낼 수 없어요. 그래서 그냥 돈을 찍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누가 이제 이 많은 데이터 센터에 이제 전력을 공급할 건가? 결국은 정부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큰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돈을 찍어야 돼요. 에너지를 찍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죠. 결국은 자금 조달의 공백은 정부가 나서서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블룸버그도 뭐 이야기하고 답은 결국 미국 정부고, 큰 규모의 이제 이 큰 부분의 이제 이 전력은 원자력 중심으로 가게 되는 거라서 그 원자력 중심인데 결국 그건 이 정부고 그 자금을 출처든 명확하게 정부예요. 그 돈은 정부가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 결단을 이제 내려갖고 빠르게 이제 이 수요, 너무 빠른 수요를 따라잡아야 돼, 잡으려면은 SMR을 뭐 빨리 해야 되고, 대규모 원전도 이제 새로 또 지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에너지부의 그 대출 프로그램국, 이런 LPO라는 게 있는데 이게 LPO는 그 민간은행 대출을 받기 어려운 프로젝트에다 그거를 수천억 달러 규모 이제 대출 보증하고 금융 지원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 지금 대형 신규 원전 한 개도 없어요. 건설 중인 게. 신규는 없어요. 그죠? 그 폐쇄 결정 난 거 뒤집어가지고 하는 건 있지만 그건 없고. 근데 다만 이제 새로운 계획은 이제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트럼프 1기 때는 그 LPO를 한 게 하나 조지아주에 뭐 하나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 없어요. 근데 이번 계획에 대형 원전만 10개, 10기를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5월달 행정명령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걸 뭐 정부가 돈을 쏟아부어서 이제 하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정부도 하지만 빅 테크들도 그 AI 데이터 센터 전력에 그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폐쇄되려는 거 원전 재가동하고 기존에 이제 원전 업그레이드하고 SMR 하려고 이제 수십억 달러씩 또 투자하고 있잖아요. 같이 지금 하고 있지만 큰 금액은 누가 한다? 정부가. 소위 말하는 샘 알트만이 말했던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최종 보험자로 기대한다는 게 틀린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4대 1, 4대 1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민간 자본이 여기가 지금 20이고 이고 여기가 8이에요. 그러니까 1대 4. 그러니까 민간이 1달러를 내면 정부가 이제 4달러를 해서 매칭시키는 거죠. 정부 대출이 4달러. 장관도 이제 그 AI 전력이 워낙 많으니까 그 민간 자본마저도 이제 원전으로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정부도 들어가지만 뭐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뭐 요거 아까 봤던 거고, 그리고 이제 주요 계약이 웨스팅하우스랑 이제 800억 달러짜리 이제 협정 맺은 거, 뭐 이런 부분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웨스팅은 뭐 카메코랑 브룩필드가 같이 가지고 있는 회사니까. 그다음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소형 모듈도 마찬가지 뭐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웨스팅하우스가 만약 뭐 상장되면 또 커질 것 같긴 한데 뭐 봐야죠. 그래서 소형 모듈한테도 기회가 있고, 중국과의 이제 시간 싸움 문제로 이제 왜냐 결국은 이 중국의 원전 확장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이걸 뭐 솔직히 못 따라잡죠, 그죠? 못 따라잡는데 어떻게든 뭐 비슷하게는 아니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속도는 좀 갖춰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AI가 뭐 앞서 이제 투자도 많이 하고 있지만 중국은 중국 정부가 막 전력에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전도 뭐 지금 2030년 200기잖아요. 총 200기니까 엄청나죠. 그래서 미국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 결론은 AI 시대는 이제 핵으로 귀결됩니다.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러면 가는 이거 만드는데 10년, 그러니까 최소 10년이잖아요. 10년에서 15년 막. <laughs> 예. 그럼 그 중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 중간에는 해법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ESS, UBSS는 뭐 JP모건도 그렇고 그 해법은, 단기간 해법은 이제 ESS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그 한국에도 보면은 리튬부터 2차 전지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 배터리 저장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30년까지 한 22에서 26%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근데 뭐 앞서 말했다시피 이제 전력 수요는 연 3%씩 느는데 신규 발전 건설은 이제 7에서 10년 뭐 이렇게 되니까 미스매치 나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ESS, 그리고 특히 어제 이제 원자력 발표하다 보니까 어제 블룸이 빠졌죠. 그죠? 뭐 근데 어쨌든 ESS 쪽은 계속 되는 거고, ESS가 되려고 보다 보니까 리튬 가격이 계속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리튬 가격 보면은 이렇게 지금 고개를 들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JP모건에서도 지금 리튬 시장 전망을 대폭 지금 수정해서 ESS 수요를 심각하게 자기들이 과소평가했다라는 게 JP모건이에요. 그러니까 수요를 오판했다고 인정을 하면서 레포트를 새로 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리튬 공급이 계속 지속적으로 부족할 것 같다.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